안녕하세요. 이렇게 많은 야외용품을 사시는 걸 보니까 야외 스포츠 애호가이신가 봐요. 튼튼한 방수 캠핑 텐트는 어떠세요? 가벼운 미끄럼 방지 등산 스틱은 어떠세요? 초대용량 보조 배터리는 어떠세요? 야외 스포츠 협회 연례 특가 세일 행사에 참여하세요. 물건 찾기 리스트의 임무만 완수하면 쇼핑카트 속 상품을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 많은 야외용품도 다 포함해서요. 그렇지만 야외 스포츠 애호가로서 분명 속도와 열정, 위험과 짜릿함, 협력과 팀워크가 필요한 도전을 좋아하실 텐데요. 최고의 팀워크를 가진 파트너만이 저희 게임을 통과할 수 있답니다. 아쉽게도 그런 파트너가 없으신가 보네요.
먼저 일어나. 네가 일어나면 나도 일어날게. 음, 좋은 생각이야. 네가 먼저 날 속였잖아. 모양만 보면 진짜 등산 스틱 같긴 해. 그런데 크기를 보면 꼭 소인국에서 쓰는 물건 같네. 이렇게. 지금 등산객 심성훈 앞에 산이 하나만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산이야.
집에 장식품 둘 자리 남아있어? 야외 사격대회는 안 돼. 그러면 결국 이건 다시 너랑 같이 집에 돌아가게 될 거야. 취사 시간에 요리 대결이 있을 거라고 했지? 그것도 안... 사실 이번엔 정말 이길 자신 있어. 스캔하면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나 봐. 그런데 큐알코드 기한이 내일까지네. 행운의 동료를 만나기까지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
오프로드 클럽 기업 세일! 지금 연간권을 등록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멋진 두 분이 오프로드 복장을 입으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사진을 담당하는 네 동료가 어떻게 찍든 다 예쁘다고 그러던데. 복장과는 상관없을 거야.
오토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오토가 방금 여러분을 위한 특별 할인 혜택을 신청했답니다. 다가오는 오프로드 경기에서 십 위권 안에 들면 오프로드 연간권을 구십 퍼센트 할인해드려요.
전혀 솔깃하지가 않네.
오토는 진심으로 혜택을 소개해드리려는 거예요. 홍보하려는 게 아니랍니다.
갑자기 오토한테 넘어간 거야? 안 믿어. 음, 풍경을 보고 싶은 거라면 휴가 때 더 괜찮은 휴양지를 찾아보자. 음, 일 층에 있는 뷔페에서도 다 먹을 수 있겠는데? 응, 며칠 뒤에 포토타임에 가서 오프로드 복장 좀 빌릴 수 있냐고 물어볼까?
방금 여러 이유가 나왔지만 내가 가장 듣고 싶은 건 없었어. 내가 바로 넘어갈 만한 이유는 이걸로 충분해. 그런데 경기 준비 장소가 마트야? 경기 준비라고 하길래 헬스장에 끌고 가서 체력 훈련하려는 줄 알았어. 이런 방식의 준비라면 대환영이야. <laughs> 난처하게 해도 괜찮을 거야. 우린 오프로드 경기 경험이 없으니까. 혹시 다른 사람이 반격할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잘하는 구간에선 제대로 실력을 발휘해야지. 어, 에너지 젤? 맛없을 것 같은 이름인데. 열량이 높은 식품은 마트 간식 코너에도 많이 있어. 싫어.
어, 요구사항에는 그저 오백 칼로리의 에너지 보충제라고만 쓰여 있어. 치킨 한 박스도 오백 칼로리쯤 될 텐데. 치킨 한 박스 가져가면 안 돼? 그렇다면 일정 수준의 야외 생존 스킬만 남았네. 음, 그래도 조심해야 해. 특히 버섯은 더. 골풀로 미리 점화도구를 만들어두면 돼. 불씨 삼아 저장해두는 거지. <laughs> 전에 야생 서바이벌 챌린지 예능 프로그램을 봤었어. 우림 속 자연 백색 소음을 들으니까 너무 졸려서 금방 잠들긴 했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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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적어도 윈터샤는 이제 불씨를 손에 넣었고 밀림 속 맹수들과 밤의 추위에 대비할 수 있게 되었네요. 지금 윈터샤는 수명이 짧은 나무 껍질을 꼬아서 밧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 밧줄로 여러 가지 매듭을 만들 계획인데요.
아, 선생님, 이렇게 빨리 묶으면 내가 따라할 수 없잖아요. 마주보고 가르치니까 혼자 할 때랑은 반대 방향이라 헷갈리는 거 아닐까? 이렇게 다시 해보자. 응. 하... 안 되겠어. 네가 너무 꽉 묶어서 떼어낼 수가 없네. 아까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랬는데 이 매듭은 원래 사냥용이라 사냥감이 몸부림칠수록 더 단단히 조여진대. 정말 그렇게 대단한가? 응? <laughs> 그럴지도.
여기 두 분의 번호판과 타이머 칩입니다. 경기 지도는 여러분의 워치에 동기화해 두었습니다.
나도 표시해뒀어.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도. 다 보급소야.
죄송하지만 이건 제 차예요. <laughs> 그렇다고 할 수 있죠. 관심 있으면 다음 단계에서 저랑 같이 해보실래요?
이번엔 파트너가 있어요. 가자. 우리 차 고르러. 고글끈이 제대로 안 잠겼어. 좋네. 좋아. 알고 있어. 방금 다른 사람한테도 멋지다고 했잖아. 아까 그분은 프로 선수야? 꽉 잡아. 삼백 미터 전방에서 산길로 진입하면 다음 체크포인트까지 더 일찍 도착할 수 있어. 제대로 가고 있는 거야.
죄송합니다. 여러분은 지정 경로를 이탈했기 때문에 주최 측의 논의 결과 두 번째 단계의 기록이 무효 처리되었습니다. 하지만 경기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셨기에 완주 선물과 하이라이트 사진을 드립니다. 여기 있습니다.
응? 아까 우리 오프로드카가 날아오르던 순간을 찍은 건가? <laughs> 네 표정 조금 겁먹은 것처럼 보이네. <laughs> 날 위로하는 것 같은데. 꼭 그런 건 아니야. 중요한 경기 지표가 하나 더 있는데 집계되지 않았더라고. 더 있어. 날 향한 너의 기대치. 이번엔 만족했어?